오늘은 한번 사기를 당해볼 겁니다. 여기 벌써 사기의 현장이 있고요. 한번 당해보고, 당해보겠습니다. 한번 친추를 받아보겠습니다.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이게 사기가 아니면 자, 영, 이 사람에게 더 좋은 로스라그란드를 주겠습니다. 네, 로스라그란드 좀 별로 좋지 않은 시크릿을 제가 주겠습니다. 아, 일단 시크릿이 다섯 개나 있, 있긴 할까요? 아, 시크릿이 다섯 개 있습니다. 네, 두 개나 모르겠네요. 이건 아, 여기 아예 당할 것 같아요. 저 찾아 그래서 가져갈
Black hole goat.
가져가겠습니다. 음, 막혔네요. 예, 전 가져가라 했습니다. 아, 사기네요. 어, 이 세상은 사기 없이 사기치는 사람밖에 없습니다.